한일 가왕전에서 MVP를 획득한 가수 이찬원의 빛나는 성공 뒤에는 특별한 스승, 음악가 윤명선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윤명선 음악가는 단순히 교사가 아닌 동반자이자 공동 창조자이며 특히 마음이 풍부한 남자입니다. 대회 참가 기간 동안 그는 지식과 경험, 그리고 예술가 정신을 가지고 이찬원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격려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에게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가르쳤으며 그의 가르침과 응원이 이찬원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윤명선의 행복은 학생의 승리를 보는 것에서 뿐만 아니라 그의 재능과 노력으로 그의 학생이 성장하고 인정받는 것을 보는 것에서 옵니다. 그는 이찬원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노력하는 것을 보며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찬원이 한일 가왕전에서 MVP를 획득함으로써 청년 재능이 빛나는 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술가의 영혼이 만나 교류하며 예술 가치를 전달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한일 가왕전에서 MVP를 획득한 후 그의 삶은 급속하게 변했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노력은 음악계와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인기는 하룻밤 사이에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대규모 음악대회에서 우승하고 인정을 받은 결과로 이찬원의 출연료는 이전보다 2배, 심지어 4배로 증가했습니다. 이찬원은 아이들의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이 되어 각종 이벤트 조직자과 공연 기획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만 활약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주요 이벤트에서 공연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장 인기 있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손꼽히며 각종 이벤트 조직, 이벤트 기획회사, 프로그램 제작사로부터 다수의 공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인기는 대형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에 대한 검색량도 급증하여 그녀의 이름이 전국의 수백만 팬들의 시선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성공을 바탕으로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찬원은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여겨지며 그녀의 열정과 노력으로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녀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젊은 음악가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그녀의 성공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을 기대하며 이찬원의 노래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계속 울려 퍼질 것을 기대합니다.